하이라이트. 과연 오늘은 누가 더 불행했나요? 불행 배틀을 개최하도록 하겠습니다. 야호!
와!
아, 이날은
상품은 준비됐겠지?
냉장고.
일주일 생활권.
Yes!
오, 좋다. 냉장고. 야, 맞다. 나 오늘 안 돼. 나 오늘 핫바 사놨어.
우리 핫바 내꺼 바로 가자.
아니, 오늘 안 된다고 내가 얘기했잖아.
돼.
된다고 얘기했잖아. 누가 더 누가 더 불행한가요?
내가 더 내가 더 불행할걸요.
누가 더 누가 더 불행한가요?
내가 더 내가 더 불행할걸요.
벌써 몇 번째인지 모를 오디션 탈락.
아후.
제 아무리 나라고 해도 거듭된 실패가 끝났으면 해. 끝없는 선택을 기다리는 나 불행해.
별걸 다 해야만 하는 망대의 서류. 하! 의상 챙기고 소품 만들고 연습실 바퀴벌레도 잡아야 돼. 끝없는 일을 해내야 하는 나 불행해.
네, 현재까지 불행 점수 아주 근소한 차이로 지금이 씨가 앞서고 있는데요. 아무래도 파티 준비를 열심히 한 가산점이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.
Hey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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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ey. 내가 하고 있잖아. 너는 너도
잠깐! 주인공 나가신다.
누가 더 누가 더 불행한가요?
내가 더 내가 더 불행할걸요.
누가 더 누가 더 불행한가요?
내가 더 내가 더 불행할걸요. 난 언제나 뮤즈라고 부르던 베이시스트 그 녀석.
아후.
새로운 뮤즈를 찾았어. 미안해.
뭐?
내 앞에서 울던 그 녀석. 세상 무엇도 기대한 적 없었는데 내 음악과 세상을 이해해준 그 녀석. 안녕.
아니, 나는 오늘 오디션 보다가 노래 다 삑사리 났어.
아니, 나 그 소품 만들다가 새끼 손가락 찢어나. 아야, 아야, 꺼봐. 누가 더 누가 더 불행한가요?
내가
내가 더 내가 더 당연해요.
불행할걸요. 누가 더 불행한가요?
나니까
내가 더 내가 더
불행해. 그냥 비추고 가자.